야, 야, 돌빠가 돌머리 안 잡아, 안 잡아. 야, 형 안 잡아. 야, 너 임마 자식아 있어 봐봐 형. 뭐야, 형 친다. 형, 형 치냐? <laughs> 형 치지 말란 말이야, 형. 아, 형 치지 말라. 나 진짜 완전 세졌는데? 너 왜 이렇게 세지? 일단 한 마리 더 먹어야겠구만. 배고파. 아직 나는 배가 고프다. 호이자! 아, 야, 누가 보면 너 임마 되게 내가 아프게 문 줄 알겠다. 호이자!
Hello, darkness, my old friend.
뭔가 좀만 더 있으면은 7살 되거든요? 7살 되면은 트리케라톱스랑은 좀 할만하겠는데? 내 이 양력이면? 이 양력이면 좀 한번 싸워볼만 하지 않습니까? 어? 구마적 형님한테 한번 들이밀어도 될 거 아닙니까? 이거 지금? 이거 지금 이거 딱 김두한인데 내가 지금 위치가? 다 큰 다코타랩터는 트리케라톱스 사냥을 노리기 시작합니다. 그는 이제 완벽한 사냥꾼이죠. 아하! 드디어 찾았습니다. 트리케라톱스를 발견했어요. 저놈이 사실 엄청나게 무서운 놈입니다. 아실지 모르겠는데 티라노사우루스도 쟤만 보면 피하거든요. 네. 형님 이쪽입니다. 저쪽에 아주 풍성한 먹이가 있습니다. 저놈이 형님 뒷담화 까는 거 다 봤어요. 뭐지? 야, 형님 여기입니다. 이 자식이에요. 이 자식이 바로 어저께만 해요. 형님을 뒷담화 겁나 깠던 그 나쁜 놈입니다. 여기 온다, 온다, 온다. 뭐야? 오, 형님 설마. 형님 뭐야? 왜 모른 척 하세요? 뭐야, 별거 없네 저거. 팔 짧으네 저거. 이건 기회야. 형님을 제끼겠어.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형님. 형님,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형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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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저, 도망, 도망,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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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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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저, 오케이, 오케이. 스태미나 회복. 오케이, 좋아. 오케이, 저 멍청한 거 저거 나무를 이용해서 내가 이렇게 막을 줄은 꿈에도 몰랐겠지. 오. 좋아, 좋아. 지금 분위기 좋아. 분위기 좋아. 분위기 좋아. 이거 딱 꼈어, 딱 꼈어. 딱 꼈어요, 지금. <laughs> 오케이. 나 에너지 별로 없잖아. 뭐야, 나 에너지 왜 이렇게 없지? 아, 나 피 언제 이렇게 달았어? 아, 나 완전 피투성이 돼가지고 내가. <laughs> 나 분명히 내가 더 많이 때린 것 같은데. 나 이상하다. 이거 내가 완전 엄청 때렸는데 내가 한 30대 때렸는데 지금. 한 대 맞고선 지금 기절한 사람 같아, 지금. 아, 열받네, 지금. 이거 은근 자존심 상하네. 나만 <laughs> 상처뿐인 승리야, 지금. 이 만신창이 돼가지고, 지금. 그래, 낀다. 머리 낀다. 머리 낀다. 머리 낀다. 머리 낀다. 머리 낀다. 뿔 낀다. 그렇지, 뿔 껴.
자, 이 정도에서 세이브 한번 해주고 여기서 코를 딱 물까? 오도 오호 오도 그자 오호 우유호 요요요. 오, 좋아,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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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샷 공격. 오, 좋아, 공격 들어간다, 공격 들어갑니다, 여러분. 공격 들어간다, 공격 된다. 오, 야야야야야, 되게, 되게, 되게. 오, 오, 공격 된다, 공격 된다. <laughs> 야, 이거 됐어, 됐어, 넌 잡았다, 넌 잡았어, 넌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된다, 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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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얼굴 오, 오, 와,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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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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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좀만 더, 좀만 더. 조심, 조심, 조심. 아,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데미지, 에너지 별로 없나 보다. 에너지 별로 없어. 에너지 별로 없어. 에너지 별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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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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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야, 야, 씨, 아, 아, 야, 야, 엄마 나 맞았어. <laughs> 엄마. 좋아, 좋아. 일단 가서 한 대 슬쩍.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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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지 마. 야, 야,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오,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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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오, 오, 이번에 좋았다, 이번에. 이번에 좋았어. 데미지도 별로 없었고. 그렇지. 그대로, 그대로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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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 포지션 잡아야죠, 포지션. 오, 오, 오. 아, 이거 갑자기 빙글빙글 돌기 시작하네, 이게. 그렇지. 머리 들이밀어, 머리 들이밀어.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지금 좋아. 지금 좋아. 나 데미지 잡았다. 아, 저 아래에서 위로 공격해야지만 되는구나. 아, 저놈이 이제 나를 공격하네. 오, 됐어, 걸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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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 오케이, 오케이. 야, 아노, 이것이 바로 임마 정의구현. 이것이 정의구현, 정의구현이다. 이야, 간다. <laughs> 내가 최강의 공룡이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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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뻐, 쭉, 뻐, 쭉, 뻐, 쭉, 뻐, 오, 자, 오, 호도. 어떠냐? 야, 이게 임마. 이것이 IQ 20의 두뇌 싸움. 목 물어, 목 물어, 목 물어, 목 물어, 목 물어. 아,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 아니야, 아니야. 아, 떨어지는 줄 알았네. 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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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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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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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야야야야야, 후! 오, 야, 이거 이렇게 안 죽어? 야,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너? 점프, 점프, 아, 야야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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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덤! 야, 와, 됐어. 프리덤!
오, 잡았어! 잡았어! 오! 오! 세이브, 세이브. 빰빰 빰빰 빠라바바바 공룡의 세계. 뚜루루루루루루루 뚜두. 아, 저 도망가는 거 보세요. 빰빰 빰빰 공룡의 세계. 빠바바바바바밤. 그 누구지? 그 나는 자연인이다에 오시는 그 양배추머리 그분? 그분 이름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아, 윤택씨. 윤택씨 나한테 와주세요. 티라노 잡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야, 와, 맛있다. 와, 와, 트리케라톱스. 게임 제작하신 분들 반응 보고 싶네요. 아, 그러니까 이게 트리케라톱스 잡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을걸요? 나 뭐야, 나 꼈어. 아, 뭐야, 나 꼈어! 엄마 나 꼈어! 아, 나 뭐야 이거. 야, 나 안 움직여. 티라노사우루스가 지금 저기 돌아다니고 있단 말이야 지금. 야, 이러면 안 되지 지금. 나 같이 먹힌단 말이야 지금 이거. 야, 이거 뭐야 이거. 머리 박혔어 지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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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먹어. 이렇게 된 거 다 뜯어먹는다. 야, 다 뜯어먹어서 시체를 없앤다. 아, 나 꼈어. 안 움직여요. 아, 나 미치겠네 지금 이거. 아, 나 사은품 됐어 지금. <laughs> 아, 옛날에. 아, 이거 이제 그랜저 사면은 티코 따라온다고 옛날에 체브람 시리즈에 있었던 것처럼. 아, 됐다 됐다. 살았다. 아이씨, 또 꼈어. 비켜. 아우, 비켜. 아우, 아, 힘들어. 뭐 이렇게 많아 고기가. 아, 목말라 죽겠다. 제작자가 지금 이걸 전혀 예상치 못했던 일이 벌어졌죠. 설마 이 트리케라톱스를 잡을 거라고 상상을 못했던 거지. 역시 강함의 기준은 다르죠. 야, 트리케라톱스를 잡았네. 티라노 잡죠. 티라노 잡읍시다. 여러분, 티라노 잡습니다. 갑니다, 여러분. 여기 이렇게 먹을 것들이 이렇게 많냐? 티라노 형님이 먹다 버리고 간 게 너무 많은데? 뭔 소리야 이거? 이거 무슨 소리야 이거? <laughs> 지구 멸망되는 줄 알았네 소리가. 무슨 해일이라도 오는 줄 알았어. 아, 내가 티라노까지 잡아버려야지. 레전드 랩터가 되는데. 우리 안동 랩시 가문의 길이 남을 시조가 되겠지. 기다려라 티라노. 내가 간다. 빰빰빰빰 빠라바바바 공룡의 세계.